김정은의 경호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정말 철통같이 방어를 하고 김정은 뭐 수령의 신변 보호를 위해서는 뭐 총폭탄이 되고 결사옹위 하겠다던 북한 경호 조직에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 사실 이번에 김정은이 새해 벽두부터 신의주의 비닐하우스 단지를 방문을 했는데요. 여기에서도 보면 김정은이 차에서 내리질 않고 열차 문을 열어놓고 그 안에서 단상을 세워놓고 연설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유사시에 사실 어떤 상황이 생기면 바로 문만 닫고 열차를 움직이면 될 정도로 이런 상황이고, 그 앞에도 경호병력들이 잔뜩 들어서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작년에 김정은이가 같은 장소를 방문했을 때 이 군인들과 또 주민들이 몰려들고 이러면서 경호 라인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탔던 에스유브이 주변을 완전히 병력이 둘러싸면서 뭐 경호병력도 적지는 않았지만 십여 명의 경호병력으로는 도저히 통제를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아마 경악을 했을 겁니다. 특히 노동당의 고위 핵심층에서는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상황, 수령 보위에서 중대한 구멍이 뚫렸다, 이런 판단을 내렸을 겁니다. 아마 곽창식 호위사령관이 최근에 경질된 걸로 나타난 것도 이러한 사건들이 결정적인 원인이 됐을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북한이 최근 들어서 김정은 암살, 김일성, 김정일 암살을 소재로 한 영화를 줄줄이 내놓으면서 이제는 자해공갈단식으로까지 김정은의 위해 이런 가능성들을 주민들한테 알리면서 결사옹위, 수령 체제를 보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선전을 하고 있는데, 마침 이런 실제로 경호 라인이 뚫리는 일이 벌어진 거죠. 사실 김정은이 자기가 가장 믿는다던 군부대를 방문해서도 믿지를 못해가지고 경호원들을 막 철통같이 이렇게 배치를 하고 아예 구멍이 없을 정도로 정말 뭐 한 이 미터 되는 그 경호원들이 사사건건 이렇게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탄 기능을 할 수 있는 경호 장비들을 다 갖추고 있고요. 그 다음에 flashbang이라 그러는 이게 무슨 장비냐면요. 유사시에 터트리면은 정말 엄청난 폭음이 생겨가지고 귀가 멀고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시력이 마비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경호원들을 이제 경호원들은 특수훈련이 돼 있고 이렇게 때문에 그 김정은을 빼낼 수 있는 이런 장비까지도 있습니다. 아마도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미군 특수부대에 의해 가지고 전격적으로 체포돼 압송되는 장면을 봤으니, 야, 우리도 잘못하다간 적골 나겠다 이러면서 지금 고삐를 단단히 죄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랜 기간 김정은 곁을 지키면서 호위무사를 역할했던 이런 사람들을 줄줄이 숙청을 했습니다. 물론 경호 문제에 이상이 있으니까 그 책임을 물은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과연 세대 교체가 된 이후에 김정은을 이전 사람들보다 더 충성도 높게, 더 기술적으로 더 잘 보위할 수 있느냐, 이거는 사실 의문이 듭니다. 어쩌면 경호 병력, 경호 책임자의 교체가 김정은에겐 결정적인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마두로를 전격적으로 체포하는데 미군 특수부대가 마두로가 어느 방에서 부인하고 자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낸다? 그 많은 방 중에서? 이거는 정말 마두로의 핵심 측근이 아니면 모릅니다. 그거는 뭐 노동당 고위 간부 이런 게 아니라요. 예를 들면 침실 침대를 커버를 뭐 바꾸거나 허드렛 일을 하거나 욕실 청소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정확히 알려주지 않으면, 집사 정도 되는 사람들이 알려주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한미 정보당국, 특히 미국도 그런 북한 내부의 인력, 휴민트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엄청 애를 쓰고 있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예전에 심혈관계 이상, 스트로크가 와가지고 쓰러진 적이 있었잖아요. 우리 정부 청와대 고위 당국자가 큰 실수를 한 게 있습니다. 김정은 건강, 김정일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됐나요? 이렇게 얘기했더니 혼자서 양치질은 할 수 있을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혼자서 김정일이가 양치질을 할 수 있는 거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미군 당국에서, 미 정보 당국에서 노발대발했습니다. 우리 휴민트망을 노출시킨 거다. 아마 지금 이 경호 인력이나 이런 걸 교체하는 과정에서 중대한 구멍이 생길 가능성, 저는 그런 부분이 충분하다고 봅니다.